로보카폴리와 서울경찰청이 함께하는 교통안전 이야기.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려면. 두 사람 모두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 꼭 지켜야 할 게 있어.
어.
보호 장비를 꼭 갖추고 탈 것. 머리, 발꿈치, 그리고 무릎 보호대까지. 보호대를 하고 자전거를 타면 사고가 나더라도 큰 부상을 막을 수 있어. 자전거를 탈 땐 반드시 자기 몸에 맞게 안장의 높이를 조절할 것. 지금처럼 몸에 맞지 않는 큰 자전거를 타게 되면 중심 잡기가 힘들어서 사고가 나기 쉬우니까.
어. 아, 그렇구나. 자전거를 타기 전엔 안전점검을 꼭 해야 해. 바퀴에 바람은 충분한지, 바람이 새지는 않는지, 브레이크는 제대로 작동하는지, 체인에 문제가 없는지를 꼭 확인하고 탄다면 안전하고 즐겁게 자전거를 탈 수 있을 거야.
좋아, 이 정도면 안전하게 탈 수 있을 거야. 보호 장비도 꼭 착용하고 타야 해. <laughs> 제니, 자전거를 탈 때 제일 중요한 건 안전하게 타는 거란다.
알았어, 폴리.
자전거를 탈 때는 항상 앞을 잘 살피면서 타야 해. 두 손은 언제나 브레이크를 잡을 준비를 하고 한쪽만 잡으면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양쪽을 동시에 잡는 것이 안전해. 특히 내리막길에선 속도가 빨라져서 위험하니까 반드시 브레이크로 속도를 줄여줘야만 해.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자전거에서 내려서 천천히 끌고 가야 해. <laughs> 잘했어, 제니.
고마워, 폴리.
<laughs> 로보카폴리와 서울경찰청이 함께하는 교통안전 이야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